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화디펜스가 생산하는 방공포인 비호-2의 사우디아라비아 수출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비호-2 시스템을 현지에서 생산하기 위해 최근 한화와 합작법인 형성을 모색하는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사우디 현지로부터 전해진 건데요. 아직 공식 발표는 나오지 않았지만 지난해 UAE에서 한국산 방공미사일 천궁을 4조 원 규모로 구매한 것처럼 사우디에서도 UAE 못지않게 올해 한국산 무기를 엄청나게 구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무기 조달 체계를 다변화하려는 최근 사우디 정부의 움직임을 보면 곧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은데요. 뿐만 아니라 비호-2는 미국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수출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수니파의 맹주 사우디는 예멘 정부군을 지원하면서 시아파 이란이 지원하는 후티 반군과 내전에서 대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측의 전쟁 갈등은 가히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사우디가 예멘 반군 후티 측 탄도미사일과 드론을 공격하자 후티 반군은 이에 대한 보복으로 사우디의 석유 생산 시설을 무인기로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사우디는 한때 석유 생산량이 50%나 감소했을 정도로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석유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사우디로서는 당시 큰 충격을 받았고 후티 반군의 석유시설 드론 테러 때문에 대공방어 시스템에 큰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현재 세계적으로 방공기술이 최고 수준에 이르는 국가는 독일과 이스라엘로 이들이 최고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사우디는 정치적인 이유로 무기를 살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후티 반군에 크게 당한 사우디는 이대로 대공방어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사우디는 현재 경제사회 개혁 추진을 통해 군사력 확장에 열을 다하고 있는 만큼 체면을 구길 수만은 없는데요. 사우디는 석유 매장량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국가이지만 현재 탈석유라는 큰 변화의 움직임을 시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로 사우디는 탈석유와 경제 다각화를 위해 바이오, 헬스케어, 관광 분야의 투자를 확대해 산업구조를 개편하는 한편 2030년까지 군사비 지출의 50%를 현지화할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사우디는 최근 200억 달러 이상을 군수산업에 투자하기로 했으며 이 중 상당 부분을 연구개발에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우디는 국내 생산과 기술 이전을 위해 다수의 글로벌 방산기업과 MOU를 체결한 상태입니다. 이 정도면 사우디발 방산붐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사우디는 2016년에서 2020년까지 5년 동안 전 세계에서 무기를 가장 많이 수입한 나라로 전 세계 각국의 무기 수입액의 11%를 차지했습니다. 이 때문에 군사 전문가들도 향후 10년 동안 국방부문의 붐을 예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빈살만 왕세자는 한국에 굉장히 우호적이고 한국 국방기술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한국 방공시스템 천궁과 비호에 관심이 상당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실제로 과거 한국을 방한한 사우디의 실권자 빈살만 왕세자는 대전에 있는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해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를 롤모델로 삼아 사우디 안에 무기 연구와 개발을 담당하는 연구소를 설립하고 싶다는 의견을 피력했었습니다. 사우디의 자주국방 노선에 한국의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현지 와서까지 그 기술력을 눈으로 직접 확인한 것입니다. 또 사우디는 과거 국방기술력이 약했던 한국이 자체 기술로 상당한 수준의 무기를 만드는 것을 굉장히 높게 평가했습니다. 게다가 자국의 국방과학 기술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 주요 파트너로 한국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현재 사우디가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한국산 무기체계 비호-2는 저고도로 침투하는 항공기와 헬기로부터 주요 시설과 지상 기동부대를 방어하는 30mm 차륜형 대공포 체계를 말합니다. 날개 달린 범이라는 뜻을 가진 비호는 대한민국 육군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냥 대공포만 있던 비호 체계에 신궁 지대공 미사일을 결합해 비호 복합이 또 탄생했습니다. 또 비호-2는 비호 복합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방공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본격 채택해 사우디로 보내 테스트를 진행한 개선된 버전입니다. 그리고 비호-2는 사우디뿐만 아니라 다른 중동 국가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데요. 비호-2는 K200 궤도형 장갑차의 차체에 보기륜을 하나 더 추가하고 30mm 기관포를 올리고 신궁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추가한 비호 복합과는 조금 다른 무기체계입니다. 비호-2는 한화디펜스가 자체 개발한 8륜형 차륜 장갑차 타이곤의 차체에 대공포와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탑재한 새로운 이동식 방공 시스템입니다. 이동식 대공포 체계의 무인포탑에는 30mm나 40mm의 기관포를 채택했고 포는 공중에서 폭발하는 공중 파편탄을 발사하며 포탑 측면에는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4발이 장착됩니다. 비호-2는 기본형만 보면 스웨덴의 CV90의 대공 차량과 유사하게 생겼지만 운용국의 요구사항에 따라 기관포, 미사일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 극심한 통신 교란으로 네트워크 연결이 불가능할 경우 전자광학 추적 시스템 EOTS를 이용해 표적을 식별하고 표적 전방 5에서 10m 거리에서 폭발해 텅스텐 화살을 매우 좁은 각도로 날리는 포탄 어헤드를 사용하는 게 큰 특징입니다. 어헤드 포탄은 매우 높은 속도로 표적에 명중하기 때문에 한 발로도 확실하게 표적을 파괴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적기에 불세례를 뿜을 만반의 준비를 끝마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사우디의 현지에서는 비호-2 공동 생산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육군 전문 매체 아미레커그니션닷컴에 따르면 최근 사우디가 비밀리에 비호 복합의 구입을 결정했으며 비호-2의 경우 아예 공동 생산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사우디가 발간한 전략 보고서에서도 비호-2의 공동개발과 현지 생산에 대해 관심을 표명했다고 밝혔는데요. 아직 한화나 사우디 측 공식 발표는 나오지 않았지만 사우디가 드론 공격 위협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있는 점을 감안하면 대공포 분야에서도 대박을 터뜨릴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2019년 사우디 국영 군수업체 사미는 한화디펜스와 합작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MOU를 체결하면서 사업의 물꼬를 텄습니다.
비호2가 최근 들어 위협이 증대되고 있는 드론은 물론 적 장갑차를 파괴할 수 있는 유효한 무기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야전방공, 드론 요격용 체계를 만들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사우디는 비호2뿐만 아니라 한국의 방산산업 자체에 관심이 많고 우호적인 시선을 보내는 국가로 유명합니다. 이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른 무기도 지속적으로 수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호-2 협력 사업을 통해 무기체계의 국산화를 추진하는 사우디와 한국의 새로운 전략적 협력 모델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한국이 지상무기 부분에 있어 세계 군사강국들 수준에 버금가는 기술력을 갖고 있고 세계 최대 규모의 지상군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사우디가 한국에 손을 내밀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사우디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M1A2 전차의 경우 예멘 후티 반군과 대결에서는 방어력이 형편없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방어력이 막강한 K2 흑표 전차를 추가로 도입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방공체계 천궁2를 비롯해 K9 자주포, 레드백 장갑차, 독자적인 잠수함, KF-21 전투기 등 사우디가 추가 도입에 눈독 들일 만한 많은 무기체계의 수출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우디의 경우 대대적으로 무기체계에 다변화를 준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한국이 상당 부분의 무기체계를 선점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사우디에 비호2를 최종 수출하게 되면 미국에도 비호-2 수출 추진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비호의 성능에 감동받은 미국의 방산업체는 먼저 비호2를 공동 생산하자고 제안했으며 한화는 미국의 차기 야전방공체계 사업에 비호2를 제안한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미국엔 비호와 같은 무기체계가 없기 때문에 분명한 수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심지어 비호2는 최근 미국에서 열린 세계 최대 규모의 지상군 분야 방산 전시회 AUSA 2021에도 소개되며 미 군사 당국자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우디가 한국산 무기체계의 새로운 노다지 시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사우디에 이어 미국으로까지 뻗어나가는 비호2의 활약을 앞으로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